안녕하세요, 도우미K입니다. 오늘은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언급한 AI 규제 통합 발언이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지 살펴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말했습니다. AI는 미국 경제 성장의 핵심 동력이다. 그런데 50개 주가 제각각 규제를 만들면서 AI 성장을 오히려 막고 있다. 즉 지금 미국은 AI 규제가 각 주마다 다르기 때문에 기업들은 규제 충돌에 시달리고 개발자들은 기준이 제각각이라 속도가 제대로 안 나온다는 겁니다. 특히 트럼프가 지적한 건 바로 Woke AI 논란. 일부 주에서 AI 모델의 DEI 기준을 강제로 넣으려는 움직임, 즉 특정 이념을 AI에 심으려는 시도가 기술 발전을 저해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는 단 하나의 연방 규제가 필요하다. AI 규제를 통합해서 더 빠르게 성장시키겠다는 메시지죠. 그럼 이 발언이 시장에 어떤 의미를 줄까? 첫째, AI 반도체 섹터의 정책 모멘텀 강화. 트럼프가 AI를 미국 경제 핵심 동력으로 못 박았다는 건 향후 정책 예산 지원이 AI 쪽으로 몰릴 가능성이 커집니다. 둘째, AI 기업들의 규제 불확실성 완화 기대. 50개 주가 각자 다른 규제를 적용하는 게 사라진다면 기업 입장에서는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 이건 테슬라, 메타, 엔비디아, 구글 등 AI 인프라 회사들의 매우 큰 호재입니다. 셋째, AI 투자에 대한 국가 전략적 강화. 미국이 AI 전쟁에서 중국을 확실하게 견제하겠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투자 전략은? 1. AI 대형주 중심 비중 확대 구간. AI 규제가 통합되면 가장 먼저 혜택 받는 건 엔비디아, AMD, 메타, 구글 같은 핵심 기업들입니다. 2. 반도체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 테마 강하게 체크. AI 규제 완화는 결국 연산 능력 확대, 반도체 수요 증가로 연결됩니다. 3. 한국 시장은 하이닉스, 삼성전자 AI 서버 관련 기업이 수혜. 미국 AI 정책 방향은 한국 반도체에도 바로 연결됩니다. 오늘 핵심 정리입니다. 트럼프의 이번 발언은 단순한 정치 메시지가 아니라 AI 반도체 시장 전체가 움직일 수 있는 정책 신호입니다. 이제 AI 시장은 이념 논쟁이 아니라 속도와 통합의 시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지금이 기회를 잡아야 하는 구간입니다. 이상 도우미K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내일도 시장 핵심 흐름 빠르게 전해드릴게요.